어, 칼 꽂는다고 해요. 그럼 치, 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서 칠 수 없기 때문에 라켓을 들었을 때는 얘가 자동으로 변, 변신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 손의 위치가 중요하단 말이야.
예.
앞에 왔을 때. 자, 여기, 여기서 때렸을 때, 여기 준비, 준비는 이거지만 때리려고 할 때는 파리채를 만들어야 돼.
예.
프라이팬에.
예.
프라이팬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프라이팬에 손이 뒤집혀야 된단 말이야.
예.
손가락이 움직여서 뒤집어야 돼. 느리게 하면
예.
뒤집어줘야 된다는 얘기야.
예.
라켓 줘봐, 라켓.
예.
그래서 상대방한테 얘가 이 손가락이 정면을 보게끔 만들어야 된다.
예.
만들어야 되고, 위치, 위치가 일자가 아니야 하는 얘기야.
예. 예.
일자가 아니고 삼각형. 내 머리 꼭대기에 제일 폈을 때 얘 머리 위에 있잖아.
음. 예. 예.
머리 위에 얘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해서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 그대로 칼을 꽂아야 돼.
예. 예. 음. 음.
도마에 정중 중앙에 이런 느낌. 그럼 얘가 보이잖아.
예.
이런 느낌. 자, 쳤어. 근데 팔을 이 상태에서 팔이 팔꿈치가 구부린 상태에서 내리려고 하면은 안 된단 말이야.
음.
최대한 그래도 삼각형 늘어진 상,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달라.
예.
그래서 공 자체를 요렇게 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요렇게 치려고 해요.
음.
요렇게 쳐서 내려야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옆으로 친다는 느낌이.
예, 그렇죠. 예. 예.
요렇게 치는 게 아니고 다리를 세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비스듬하게 내린 다음에 다시 찍으려고 한단 말이야.
예. 음.
이게 일 단계고, 그러면 공이 날아오면 준비 그립 하고 있다가 이것만 된다.
예. 음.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자, 이 단계는 뭐냐면 이 단계는 오른발만 나가는 거지.
예. 예.
이 단계.
어, 예.
이 단계.
예.
준비. 항상 쳤으면 준비해.
예.
그리고 내가 서 있던 곳으로 돌아가야 돼.
예.
포지션.
예.
자, 하면서 백스윙을 하잖아.
예.
준비. 백스윙. 제일 포인트는 이 끝.
음. 예.
이 끝이 어디로 가냐면,
위, 하늘 위로. 예.
자, 출발할 때, 출발할 때 상대방한테 보여줘야 돼.
예. 어, 보이고. 예.
보여주고 내가 봐야 돼.
음.
오케이?
예.
항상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끝이. 하면서 한 발 나가.
어.
그 다음에 꼭 한 발 안 나가도 공이 내 몸 안에 붙어 있으면 굳이 나갈 이유가 없지.
예. 예.
여기 공이 여기 있다 싶을 때는 자기 자리에서 때리면 돼.
예. 음.
근데 공이 앞에 간다. 파란색 앞에 떨어지려고 해.
예.
그러면 앞에 있어.
예.
자, 그 다음 삼 단계는 뭐냐면 백 미터 달리기처럼 스타트 자세가 필요하다.
예. 예.
스타트 자세라는 거 놀라요, 깜짝.
음.
놀라 나가.
음. 예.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준비, 미리 준비, 나가.
오케이. 예. 나가. 오케이.
자, 근데 공이 책상 앞에 떨어지는 거는 한 발만 나가지만 이제 왼발에 도움이 필요하단 말이야.
삼 단계. 예. 예. 예.
공이 네 앞에 떨어진다고.
예.
하나, 둘, 나가요.
둘, 셋. 오케이.
이 상태는 애들이 칠 때는 하나, 둘 이렇게 몸이 틀, 이렇게 틀어버리면 칠 수가 없지.
아, 예. 예.
내 상체가 그대로, 가슴이 그대로 나가.
예.
하나, 둘, 셋, 그대로 느낌이 돼요.
오케이. 예.
오케이?
예.
됐다. 자, 이걸.